전설의 작가 이솝, 전설의 작가 이솝 제십오 화에서는 사모스 섬에 생긴 불길한 징조를 이솝이 풀어주게 됩니다. 그 징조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이솝은 자유의 몸이 돼요. 전설의 작가 이솝 제십육 화 리디아 왕국의 공세. 사모스 사람들은 이솝의 풀이를 듣고 침울해지고 말았어요. 그런 어느 날 곧 소아시아의 강대한 세력을 자랑하던 리디아라는 나라에서 사신이 왔어요. 리디아 왕의 특사가 찾아왔어요. 왕의 특사는 사모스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리디아 왕에게 조공을 바치시오. 안 그러면 침공하겠소. 왕의 특사는 말을 듣지 않으면 전쟁뿐이라고 협박을 했어요. 당시에 리디아 왕은 크로이소스였어요. 크로이소스는 오늘날 튀르키예 서부 아나톨리아에 위치한 고대 리디아 왕국이에요. 그래서 사모스 대표는 크로이소스 왕에게 조공을 바치기로 했어요. 이솝에게도 어찌해야 할지 물어보자고 했죠. 그 말을 듣고 이솝이 말했어요. 사모스 대표가 리디아 왕에게 조공을 바치기로 했으니 일단 그것은 그렇게 치고 지금은 당신들에게 한 가지 비유를 말씀, 말해드리고 싶소. 제 말을 들은 후에 조공을 바치는 것이 좋을 것 같소이다. 자, 당신 운명 앞에 두 가지 길이 있다고 칩시다. 하나는 자유의 길인데 이 길은 처음에는 험난한 길이지만 끝에는 평탄합니다. 또 다른 길은 노예의 길입니다. 그 처음은 안락해서 걷기에는 좋으나 끝에는 고통이 충만하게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어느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사모스 섬은 어떻게 될까요?